통곡의 지지선, 여기는 절대 못 뚫습니다. 시장이 하락해도 무너지지 않는 자리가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는 단기적으로 반드시 지켜져야 하는 핵심 구간이에요. 이 자리가 왜 중요한지, 어떤 근거로 이 자리에서 반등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건지 오늘 영상에서 제가 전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확한 타점만 쏴드리는 크립토의 타점왕 트레이더 비비입니다. 하락장이 무서워서 손도 못 대겠다고요? 아닙니다. 기회는 언제나 가장 두려운 구간에서 시작이 돼요. 이번 영상은 지금의 공포 속에서 우리가 어떤 전략으로 접근해야 할지 제가 명확한 기준을 여러분들께 드릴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지금 누르고 가세요. 여러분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은 판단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최근 흐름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 최근 시장 흐름을 보면 이 기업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게 되면서 관세 이슈에도 불구하고 에스앤피 지수가 사상 처음으로 육천삼백 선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장 막판에는 이 상승폭을 거의 반납을 시키면서 하락 마감을 하게 되었는데요. 현재 비트코인 쪽도 이 유월 씨피아이 지수가 이 점 칠 퍼센트로 발표가 되면서 예상보다 인플레가 여전히 강하다라는 해석이 나오게 되었고, 이에 따라서 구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줄어들었습니다. 이 대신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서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단기적으로 상승을 하였는데요. 하지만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이 이 기술적인 저항 구간에서 또 한 번 저항을 맞고 결국에는 이곳을 다시 돌파하지 못한 채 하락세를 보였다는 점이에요. 자, 그런데 이더리움의 분위기는 좀 달랐죠. 현재 이더리움은 거대한 숏 포지션들이 위에 누적이 되어 있었는데 자연스럽게 매수세가 유입이 되기 시작하면서 숏 스퀴즈 현상이 발생이 되었고 가격이 단기 급등을 이뤄내며 삼천팔백 달러대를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현재 이더리움에서 이 삼천팔백 달러대에 이천이십이 년도 최고점 근처 부근이기 때문에 현재 이 부근에서 이 기술적 저항선 역할이 발생하게 되면서 이 차익 실현 매물들이 대거 출회를 했고 지금은 다시 조정 국면에 접어든 상태입니다. 여기에 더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백십칠 케이 부근까지 하락을 하게 되면서 시장 전체 분위기가 위축된 영향도 무시할 수 없었죠. 하지만 제가 어제 영상에서 보여드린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페어 차트, 혹시 여러분들 페어 차트 기억나실까요? 지금 현재 페어 차트 상승 흐름을 타기 시작한 이후에 약간의 조정 상태를 겪고 있긴 하지만 현재 이더리움이 강세하는 추세로 돌아서기 시작했다.
따라서 이더리움은 충분히 독립적인 흐름 보일 수 있고 그에 따라 단기 상승이 일어날 가능성 또한 존재를 하니 우리가 단기 상승 시나리오 확실하게 준비를 해둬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함께 제시해드렸던 그 상승 시나리오 이번에도 완벽한 전략과 타점으로 맞아 떨어졌습니다. 자, 어제 말씀드렸던 타점 짧게 확인하고 넘어가 보시면 우선 이더리움 단기 상승 시나리오 진입가 전고점 부근이었던 삼천팔백십오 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이곳에서 지지받는 것까지 확인하시고 진입하셔야 된다 안내드리면서 목표가는 이전 매물대의 눌림목 구간 삼천팔백오십팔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저희가 소통방 통해서 따로 공지를 해드리겠다 안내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실시간 진행이 어떻게 흘러가게 됐는지 이 소통방과 함께 비교해 보시면 어젯밤 열한 시 십오 분경 제가 말씀드렸던 일 차 진입가 부근 가격이 상향 돌파하는 것 확인하고 이곳에서 지지 일어나는 것까지 제가 체크를 한 다음에 곧바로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 지금 진입하셔야 됩니다. 진입 신호 안내 도와드렸고요. 자, 그런데 곧바로 약하락세 나와주긴 했지만 가격 결국에는 다시 한 번 더 반등을 일으켜서 매수세 치고 올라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열한 시 오십 분경에 일 차 목표가 도달하는 것 확인하자마자 매수세 급격하게 줄어드는 것 체크하고 추가적인 상승분을 기대하긴 어렵겠다라고 판단하여 곧바로 전량 익절 신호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따라서 이번 매매 역시도 손해 없이 안정적으로 구독자분들께 수익 챙겨드릴 수 있었는데요. 자, 우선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너무 축하드리면서 수익 보신 분들께서는 잊지 마시고 수익 인증 댓글 크립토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영상의 핵심 분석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현재 가장 큰 변수라고 한다면은 역시나 관세 관련 리스크입니다. 현재 팔월 일일 이전에 추가적인 관세 서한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전망과 함께 이 기한 내에 더 많은 무역 협상이 타결될 가능성 또한 보도가 되었습니다. 물론 어제는 이 기업 실적들이 관세에 대한 우려를 상쇄시켜줬지만 지금은 또다시 한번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따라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어떤 코인을 매매하시던지 단기적인 시점에서 저희가 바라보았을 때 보수적인 대응이 필요한 타이밍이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 넘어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현재 비트코인 또 한번 삼각수렴 패턴을 형성했습니다. 그런데 이 삼각수렴 패턴 자세히 살펴보시면 저점은 계속해서 비슷한 구간을 유지하고 있지만 고점은 눈에 띄게 낮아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이거는 현재 비트코인이 매수세가 점점 약해지고 있다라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어제 설명드렸던 이 프랙탈 기법으로 저희가 살펴보았을 때 저는 앞으로 비트코인의 흐름 당분간은 하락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하락은 최대 백십이 케이, 최소 백십육 점 일 케이 부근까지는 하락할 가능성이 존재한다라고 어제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드렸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 이 시장 전체가 위축이 되면서 다른 코인들 또한 조정을 받을 가능성 또한 현재 존재를 하고, 무엇보다 현재 이더리움에서 한 시간분 기준 head and shoulder 패턴이 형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알에스아이도 저희가 함께 확인해 보았을 때 가격의 고점은 상승을 그려내고 있지만 알에스아이의 고점은 하락하고 있는 하락 divergence가 발생을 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이더리움 현재 단기적인 하락세가 보여질 가능성도 있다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따라서 현재 이 넥라인 부근이 되어주고 있는 이 채널의 하단선 부근, 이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움직여주는지 혹은 지지를 받지 못하고 하방 돌파하게 되는지 이 여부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를 해주셔야겠죠. 저희는 따라서 현재 이 하락을 암시하는 패턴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하락 시나리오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 정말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돼요. 자, 이더리움의 단기 하락 시나리오 진입가 하늘색 채널 하단선 삼천육백구십팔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받는 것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전고점 부근이었던 삼천팔백십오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저희가 추후에 상승분이 얼마나 이루어지는지 분석한 후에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일 차 진입 이후 가격이 추가적으로 하락하게 된다면 저희 바로 리스크 관리와 동시에 추가 매수 진행을 해주셔야겠죠. 자, 따라서 이 차 진입가 하단에 보이시는 order block의 중단선 삼천육백삼십일 달러 부근에서 이 차 진입, 삼 차 진입가는 이제 상단선인 삼천오백칠십삼 달러 부근에서 삼 차 진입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삼 차 진입가 역시도 지지 확인해 주시는 거는 꼭 기억을 해 주시면서 저희가 이 차 진입가가 체결된 이후부터는 목표가를 실시간 차트 상황에 맞춰서 변경을 해 주어야 됩니다. 따라서 그 변경이 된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만 전달이 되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관점을 정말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로 제가 쓰고 있는 업비트 거래소 창인데 이천이십오 년 유월 한 달 동안 직접 업비트에서 거래한 수익 내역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총수익은 삼천삼백만 원, 투자 원금은 약 천만 원 정도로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 한 달 동안 무슨 일이 있었죠? 기간 누적 수익률 삼백삼십육 퍼센트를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절대 운도 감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저는 현재 매일매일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 모든 파동, 모든 눌림목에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딱 올라탈 수 있는 자리 그거 하나만 보는 거죠. 괜히 애매한 구간에 들고 있다가 물리고 한두 번 겨우 수익 내다가 두 번, 세 번씩 손절나고 이런 루프 다 겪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코린이 시절에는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루프를 끊는 매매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매일매일 관점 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소통방 통해서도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관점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그 관점 구십구 퍼센트 적중하는 거 직접 겪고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승률이 그냥 우연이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의 원칙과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 기준은 제가 매일 지키는 리스크 최소화 그리고 손절이 명확한 자리를 기준으로 하며 단 한 번도 제 감정대로 매매를 들어간 적이 없습니다. 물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관점 역시도 이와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고요. 제가 그리고 항상 영상에서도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던 이유 역시도 바로 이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이 괜찮은 자리 하나 두고 이걸 들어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계속 고민만 하고 계시죠? 그럴 때는 제가 매일 여긴 들어가도 되는 자리인지 직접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것만큼은 제가 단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랑 함께 하는 게 이 시장에서 수익을 얻기까지 가장 쉽고 확실한 길이다라고요. 정보화 시대에 당장 유튜브만 키시더라도 뭐 가격이 오른다느니 내린다느니 말은 많은데 무슨 말이 정답인지 몰라서 망설이고 계시는 동안 수익 자리는 이미 지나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혼자 망설이시는 시간 줄이고 그냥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돼요. 소통방 참여하시는 방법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 두었으니까요. 이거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전송창으로 화면이 넘어가게 되고 여러분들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홈런 두 글자만 적어주셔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십니다. 그리고 피씨를 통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구글 폼으로 바로 이동이 되는데 하단 문항 중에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클릭해 주시고 마지막 문항까지 작성하신 이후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고 나서 저희가 신청해주신 순서대로 최대한 빠르게 입장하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문자 역시도 동일하게 신청해주신 순서대로 제가 연락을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대신에 저희 실시간 소통방은 구독자 전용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구독 안 하셨다 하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영상 제작을 할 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은 단기 차익 실현으로 인해서 이티에프가 크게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더리움은 지속해서 이티에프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는데 이로 인해 현재 저희가 추측해 볼 수 있는 사실은 이더리움의 전망이 현재는 훨씬 더 긍정적으로 판단해 볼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제도 보여드렸었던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페어 차트, 이 페어 차트 상으로는 여전히 이더리움이 강세해지는 초입에 돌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더리움은 이 비트코인이 좀 하락을 하더라도 단기적인 충격 이후에 하늘색 추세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횡보하다가 다시금 상승 흐름을 찾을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즉 이더리움은 지금 추세를 잃은 것이 아니라 이 지지선에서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네 시간 봉에서는 어제까지도 알에스아이가 과매수 구간에 머물러 있었고 따라서 한 시간 봉 기준으로는 그 과열된 분위기가 해소가 어느 정도 되었지만 네 시간 봉 기준으로 살펴보았을 때는 이제 막 과매수 구간을 빠져나왔다. 즉 이제 막 과열된 분위기가 해소되기 시작했고 이로 인한 조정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저 역시도 크게 무게를 두고 있는 쪽은 결국에 이더리움은 이 채널 밖을 벗어나지 않고 이 하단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은 후에 다시금 큰 반등을 한번 일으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대비도 확실하게 해두어야 되기 때문에 특히나 이 반등 구간을 정확하게 짚어서 반등에 대한 대비를 하는 것이 가장 안정적이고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이기 때문에 상승 시나리오에 대한 전략도 꼼꼼하게 메모를 해 두셔야 되는데요. 자, 우선 이더리움 단기 상승 시나리오 진입가 이 전고점 부근이었던 삼천팔백오십삼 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이곳에서 지지받는 것까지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바로 이전 매물대의 눌림목 구간이었던 삼천팔백구십삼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 저희가 차트를 조금 더 분석한 후에 공지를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차트 앞에서 아, 언제 들어가야 될까? 이거 더 기다려야 돼? 아니면 여기서 익절해야 돼? 이런 고민 계속 하고 계시죠? 사실 그 타점, 이제는 지표가 대신 잡아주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 지표 제가 직접 개발하게 되었고 원래는 유료로 제공하던 자동 타점 지표예요. 우선 이 지표에 대해 소개부터 드리자면은 여러분들 이 지표는요, 진입해야 할 때 로켓 이모지가 자동으로 뜨고 익절 구간에서 셀 이모지가 자동으로 딱 뜹니다. 그냥 차트 위에 시그널이 바로바로 보이기 때문에 초보자도 복잡한 분석 없이 그냥 이 이모지 따라 로켓 이모지 떴을 때 사고 셀 이모지 떴을 때 팔고 분석 없이 그냥 지표만 따라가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건 단순한 설정이 아니라 실제로 수익을 내는 기준을 코드화한 거라 타점 퀄리티가 실제 매매에서도 입증된 그런 지표예요. 간단하게 수익률 함께 체크해 보시면 로켓 이모지가 뜨고 셀 이모지가 뜰 때까지 최대 현물 기준 약 십 퍼센트가량의 수익률이 나는 거 보이시죠? 이처럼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준으로 여러분들께서도 손쉽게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서 정말 진심을 다해 개발했기 때문에 특히 코린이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지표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이 지표를 사용하는 방법 역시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나 좀 매매 좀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이 트레이딩뷰라는 어플 많이 사용하실 텐데 혹시 아직 안 써보셨다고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이 구글 아이디 하나만 있으면 바로 손쉽게 가입이 가능하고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이 지표 적용하시는 법까지 간단하게 안내를 해드려요. 그래서 코린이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는 지표이고요. 이 지표 보면서 왜 이 자리에서 진입하라고 했을까? 그리고 왜 이 자리에서 익절하라고 했을까? 끊임없이 고민하고 생각해보면서 직접 매매에 뛰어들어보기도 하고 그렇게 매매에 대한 감을 익히고 이 안에서 진짜 공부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표 원래는 유료 구독자분들께만 저희가 제공을 따로 해드렸던 건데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따로 지표 신청 문의 넣어주시면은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도 무료로 이 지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거 그냥 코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타점과 차트 분석이 공유되는 것까지 함께 보여드리면서 이 지표를 정말 무기처럼 쓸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이건 그냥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제 매매 기준을 고스란히 담은 도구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지표로 나 수익 처음 내봤다, 매매가 명확해졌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따라서 소통방 직접 들어오셔서 이 지표도 사용해 보시고 관점도 받아가시면서 확실하게 여러분만의 매매 기준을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기회를 여러분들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자, 이 지표를 받고 싶으신 분들 신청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 두었습니다. 이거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문자 전송창으로 화면이 넘어가고 별다른 문의사항이 없으시다면은 문자란에 홈런 두 글자와 함께 자동매매 지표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보내주신 순서대로 최대한 빠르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린 이후에 이 자동매매 지표 받아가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피씨 통해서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구글 폼 창으로 넘어오시게 될 텐데요. 구글 폼 들어오셔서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과 함께 기타란에 자동 매매 지표라고 함께 입력해 주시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셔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이 역시도 신청해 주신 순서대로 저희가 최대한 빠르게 받아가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이 자동 매매 지표와 실시간 관점 공유방 입장 신청은 저희 구독자 전용으로만 운영이 되고 있으며 저희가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직 나는 우리 채널 구독 안 하셨다 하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영상 제작을 할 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 지금 현재 단기 변동성이 또 한번 자리를 잡고 있고 상승 추세를 쭉 이어가던 흐름들이 잠깐의 조정 기간에 돌입하게 되면서 많은 분들께서 지금 상황 자체가 굉장히 혼란스러우실 텐데 여러분들 이거는 추세 전환의 시작이 아니라 지금 이런 단기적인 변동성에 크게 흔들리지 마시고 이 변동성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전략대로 꾸준히 대응하시면서 큰 흐름이 다가오기까지를 얌전히 기다렸다가 우리 그 흐름 완벽하게 올라타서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저희 채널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